현타를 겪고 손 씻고 돌아와 다시 컴퓨터를 켜는데, 그런데 의문의 메일 하나가 도착합니다. 이 남자의 최후는 어떻게 될까요? 오늘의 영화 닥치고 춤춰라 지금 시작합니다.
Someone forgot this.
Oh, thank you.
여기 무지 착하고 여린 식당 알바생 오늘의 주인공 케니. 그렇지만 직장 동료들에게는 개무시 당하는 그런 친구입니다. 케니는 퇴근해서 집에 도착하는데 여동생이 자신의 노트북을 쓰는 것을 보고는 허겁지겁 뺏어옵니다. 집 밖구리 폴더가 들켰나? 폴더는 지킨 것 같은데 대신 악성 프로그램을 설치해놓은 동생. 컴알못이었던 케니는 그냥 구글의 가장 상단에 나온 프로그램을 설치해서 악성 코드를 지웁니다. 다음 날 어김없이 출근하고 돌아오는데 엄마는 약속이 있어 외출했고 동생은 핸드폰에 열중해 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슬그머니 방에 들어가 문을 잠그는 케니. 그럼 할 일은 뭐다? 그렇게 볼일을 끝나자 손을 씻고 자리로 돌아오는데 그의 앞으로 도착해 있는 한 통의 메일. 그런데 내용이 심상치 않습니다. 노트북에 있던 웹캠을 통해 케니의 즐거운 시간이 녹화되어 익명의 누군가가 가져간 것인데요. 결국 케니는 어쩔 수 없이 전화번호를 넘깁니다. 메일을 보내자 바로 울리는 휴대전화, 문자는 지옥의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다음날 찜찜한 마음을 이끌고 출근한 케니. 그런데 직장에 도착하자마자 한 통의 문자가 도착합니다. 느닷없이 지정된 장소로 오라는 말에
Kenny?
Feeling really sick. Think I might throw up.
되도 않는 꾀병을 부리고는 당장 가게를 뛰쳐나갑니다. 그렇게 도착한 곳에서 한 남성이 그를 맞아줍니다.
Come on.
하지만 이 남자도 그저 자기도 시키는 대로 할 뿐이라며 다음 미션을 위한 물건을 건네주고는 사라지고 영문도 모른 채 상자를 받고는 문자가 지시한 대로 행동하는 케니. 이제는 상자를 가지고 오랍니다. 이번에는 이 더러운 장난을 치는 게 누구인지 밝혀낼 수 있을까요?
하지만 애써 찾아간 곳에서 들려오는 대답은
A del- delivery.
받지 않겠다는 걸 어떻게 주라는 건지 우물쭈물하고 있던 케니는 문자를 받고 그 이름을 언급하는데 절대 열릴 것 같지 않았던 문이 단번에 열립니다.
But they said
그렇지만 안에서 기다리고 있던 건 또 다른 문자의 피해자일 뿐 기대하던 범인의 모습은 아니었죠.
They're saying they just need us to follow their instructions.
What do we have to do?
Just take the cake somewhere.
그렇게 서로를 마주한 둘은 대화를 통해 남자의 사정을 듣게 됩니다.
I can't fucking justify it. I just wanted to fuck a twenty-something. Phone photos, grabbing my cock, you name it. They got the whole fucking thing.
바람피는 쓰레기지만 애는 잃고 싶지 않다는데 그럼 처음부터 하지 말던가 이 쓰레기야. 아무튼 찬밥 더운밥 가릴 처지가 아니었던 케니는 또 다른 피해자를 만났다는 것에 조금은 안심하는 모습인데요.
Jerking off. Jerking off to porn or something.
아니, 근데 그거 정도는 다들 이해해주지 않을까 싶은데 마침 차에 기름이 떨어져 근처에 있던 주유소에 들릅니다. 그리고 남자의 지인을 만나게 되죠.
We better get this guy to the station, his train's. So we...
Oh, couldn't drop me at the end of my road, could you? I'll hop out. Hardly need to slow down.
그런데 이 여자 조금 막무가내입니다. 결국 의심을 피하기 위해 그녀를 태우고 목적지와는 다른 방향으로 잠시 향하게 되는데
I mean, how old's Theo now?
소름 돋을 정도로 집착하는 범인.
Is someone crossing? Crossing!
어쩔 수 없이 난폭 운전까지 해가며 여자를 냅다 내리게 하고는 목적지로 향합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자 울리는 휴대전화.
Look in the cake.
케이크 안의 내용물은 권총과 얼굴이 죄다 보이는 위장 도구들.
Who is driver?
Who is robber?
이제 결정해야 합니다. 하지 않겠다는 선택지는 없습니다.
Hat and sunglasses. No one's gonna I D you.
결국 운전을 못하는 겁쟁이인 케니가 강도를 남자가 운전을 하는 걸로 결정됐습니다. 이걸 진짜로 털라고 시킨 걸까요, 얘는?
Just give me money!
직원도 이런 찌질한 강도는 처음 보는지 당연히 잡힐 것 같이 생긴 케니에게 일단 돈은 넘겨줍니다. 이러니 저러니 해도 어쨌든 미션은 완수했고 아마 전개로 보건대 이 돈을 가져다 주면 끝나는 거겠죠? 지나가던 경찰의 마음까지 졸이며 도착한 장소.
근데 아무것도 없는 허허벌판입니다.
This is it.
Yeah.
그때 도착한 마지막 미션.
Take car away and destroy.
남자는 차를 처리하고 케니는 돈을 주러 다른 장소로 찾아가야 합니다. 이런 터무니없는 일로 만난 것도 인연일까요?
You got this far, haven't you?
인간다운 작별 인사를 하며 헤어지는 두 사람.
You take care, yeah?
그렇게 마지막 약속 장소에 도착한 케니. 이 남자가 모든 일의 원흉일까요?
They told me I had to set this thing off first.
하지만 이 남자 갑자기 뜬금없이 결투 얘기를 꺼냅니다.
We've got to fight.
결국 이 남자도 협박당하는 피해자였을 뿐이었습니다. 근데 협박당한 내용이
My life's over.
I just looked at some photos, that's all. I just looked at one, one photo.
How young were they? How young?
누가 봐도 케니가 개 털릴 것 같은데.
Oh, whoa.
아.
Mate, mate.
하지만 케니는 총으로 위협하는 듯 하다가 그러나 처음부터 총알은 단 한 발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한편 자신의 미션을 완수하고 집으로 돌아온 남자, 그리고 그런 그에게 마지막 문자가 도착합니다. 이게 대체 무슨 뜻일까요? 이런 문자를 받은 건 그만이 아닙니다. 범인에게 모종의 이유로 협박당하고 있던 모든 사람들과 두들겨 맞고 돌아온 케니에게도 동일한 문자가 도착합니다. 그리고
Mindy.
What did you do, Kenny? This ain't it. Kenny! 여기까지 블랙미러 시즌 쓰리 닥치고 춤춰라였습니다. 주인공 케니는 남들이 보기에는 조금 소심하더라도 착한 아이입니다. 가족들과도 허물없이 잘 지내고 있죠. 하지만 그 뒤에는 하지는 말았어야 할 그만의 취미가 있었습니다. 바로 어린아이들을 좋아하는 것이었죠. 등장하는 모든 인물들은 어딘가에서 존경받는 인물, 한 가정의 가장, 모두 밖에서 볼 때는 아무 문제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모두 속죄라는 컴퓨터 바이러스에 감염되고 비밀들이 폭로당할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그들은 비밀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범죄도 서슴지 않습니다. 그런데 주인공과 주인공의 상대역만이 유일하게 가장 어려운 미션을 받습니다. 은행을 털고 죽을 때까지 싸우고, 그리고 이들의 공통점은 어린 아이들을 보면서 그걸 했다는 겁니다. 미션 난이도의 차이를 보면서 범인의 목적은 그저 재미였던 것인지 정말 속죄하라는 의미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여러분들도 비밀이 있나요? 일단 전 웹캠부터 가리고 올게요. <laughs> 여기까지 블랙미러 시즌 쓰리 삼 화 닥치고 춤춰라였고 저는 모나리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